여러분, 성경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하나님 백성의 관계를 남편과 아내의 관계로 이야기해요. 여러분, 그걸 가장 성경이 잘 드러낸 내용이 뭐냐? 호세아서. 호세아의 선지자와 그의 아내 고멜인데, 고멜이 어떤 여인이에요? 음란한 여인이에요. 남편을 자꾸 떠나고 집을 나가요. 데려오면 또 나가고, 데려오면 또 나가고, 데려오면 또 나가요. 이혼했습니까? 안 했어요. 하나님과 이스라엘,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만을 섬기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순결한 신부로 하나님 앞에 그리스도에게 드려져야 되는데, 하나님 섬기지 아니하고 세상 것으로 헛된 것으로 사는 것, 그러면 우리가 간음했잖아요. 부정했잖아요. 하나님 우리를 이혼했습니까? 하나님 우리를 버리셨습니까? 그러잖아요. 시간을 두고 별거하고 참아주고 이해하고 나중에 다시 회복하시는 역사를 우리에게 소개해요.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는 기본 정신은 이혼을 장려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나 이혼은 절대로 하지 말아야 할 것이라고 말하지도 않아요. 그럼 오늘 현실에 우리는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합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본래의 목적은 이혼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것에 순종하며 사는 것을 원해요. 우리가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말씀이라도 여러분, 우리끼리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과 역사하심 가운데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함을 우리는 깨달아야 돼요. 너와 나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문제가 돼요. 너와 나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인이시고 역사하심을 인정하지 않는 삶을 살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약속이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포함된 것이 바로 결혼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이 하나님의 역사를 감당하기 위해서 서로를 향해 노력하고 때로는 기도하고 지혜를 구해야 돼요. 말씀을 따라 참고 인내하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해야 돼요. 그러나 정말 견딜 수 없는, 감당할 수 없는 상황으로 이혼을 했다고 하면 우리는 솔직하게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하나님 말씀을 따라 순종하지 못했음을 우리의 잘못을 회개해야 돼요. 그러나 이혼은 돌이킬 수 없는 문제만은 아니에요. 왜요? 로마서 1장에 보면 우리 모두는 사형에 해당하는 죄를 지은 자예요. 이혼한 사람만 그런 게 아니라 우리 모두는 사형에 해당하는 죄를 지은 사람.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이 문제에 대해서 우리는 회개하는 시간을 가져야 돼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우리가 깨닫지 못한 것에 대해서 분명한 잘못된 것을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결혼을 통해 주시는 축복, 남자와 여자 사이의 사랑과 행복으로만으로 그치지 않아요. 바울은 에베소서에서 남편과 아내의 모습을 그리스도와 교회의 신비한 연합으로 하나됨을 우리에게 소개해요. 결혼을 통해 어떻게 우리가 주님과 신비한 연합으로 한 몸을 이루는 것을 본받고 깨달으라는 거예요. 사랑 여러분, 우리의 상황이 다 달라요.
하나로 이야기하고 이혼해라, 하지 마라, 그렇게 말할 수는 없어요. 그러나 삶의 원리는요, 하나님 말씀에 있어야 돼요. 하나님이 주인이세요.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주권자예요. 너와 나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말씀을 따라 신앙하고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삶의 원리가 우리에게 있어져야 함을 우리는 깨달아야 돼요. 하나님 앞에 거룩한 신부로, 순결한 신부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삶을 살아야 돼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의 원리를 하나님 말씀 앞에 두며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한 내용이 뭐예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의 모습, 우리가 깨닫든 깨닫지 못하든 하나님 말씀을 배우길 원하시고 가르침 받기를 원하세요. 때로는 눈에 보이는 열매가 없다 할지라도 계속해서 우리는 말씀을 전례대로 가르치심의 모습을 따라 말씀을 배워야 되고요, 말씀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이 돼야 돼요. 우리는 바리새인들과 같은 예수님을 대적하는 삶을 살면 안 돼요. 서로를 향해 비난하고 책잡고 그리고 시험하기 위해서 우리의 삶을 보는 게 아니라 서로 격려하고 사랑하고 돌봐주고 함께하는 것, 그리스도의 몸된 모습이에요. 결혼, 이혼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다 상황이 다르지만 하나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이 주인 되심을 고백하고 신앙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